통통하네.
<laughs> 이야, 이쁜 사진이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대만이야.
저도 좀 멋있는데? 안에 가게가 있네.
대만 쌀 홍보 광고 같은 거.
아, 쌀 홍보하는 거구나. 오. 백미.
맛없어 보인다. 백미가 최고야.
역시 백미지.
백미지.
<laughs>
쌀도 파네.
아, 신기하다. 오, 한글도 돼 있다. 동정오룡. 어?
차도 파네.
동정오룡 있네? 콤부차도 있네?
오룡차가 뭔데? 우롱이가.
어, 우롱차.
거기도. 아기자기하게.
이거 봐봐.
동영상으로. 이런 거 집에 하나 꾸며놓으면 참 좋고.
간지나네. 오, 24만원.
이걸 뭐라 하더라? 테라리움이라고.
테라리움?
한국에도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데가 있던데. 그거 정말 아예 얘기없네.
비 오는 이 대만의
길방 하나.
어두운 골목과 함께 길방.
여긴가?
여기야?
더 비싸겠네.
이렇게. 타이거 7,000원.
1억.
이 중에 하나를 살 생각이거든.
아, 여기 진짜.
여긴 잘 모르겠으니까 둘러봐야겠다.
왔다.
여기
딘타이펑.
사람 좀 있네. 없네.
와, 매장이 진짜 큰데도 엄청 예약을 해야 되는구나. 신기하다.
그런가 보다.
잘하시네.
그러니까 한국 사람 많이 하는 것 같아.
역시 관광지.
89층만 가면 되나?
뭐라니?
야,
이쁘게 돼 있는데요?
어디로 돌아가? 이쪽으로 돌아가. This way라 돼 있네.
어떻게 돼 있노?
와, 씨, 존나 무섭다. 야, 이렇게 이쪽.
좋은데?
응.
어그로 끄는 거지. 짱 크다 근데.
아, 크다.
막아놨어, 막아놨어. 쑥.
아, 좀 이쁘네.
잘 보인다 근데. 아, 谢谢. 샤오롱바오.
어.
물 나왔나?
어.
<laughs> 맛이 어떻나 먹어봐라.
개 뜨거울 것 같은데. 진하다, 진하다, 진하다.
아, 진하다고?
어.
아, 나도 먹어야 돼. 아,
어, 향이 다르다.
트러플, 트러플.
어.
우육면이 떠오르는데?
어, 이건 그냥.
<laughs> 뭘? 대만식 짜장면. 맛이 좀 궁금하네. 면은 어? 뭐야, 방금 된장 향이 난 것 같은데?
어, 그래? 이거 뭐 맛이 이게?
<laughs>
아니, 나쁘진 않은데. 어디서 먹어본 것 같은데.
나쁘지 않다. 그래서 먹어본 것 같더라.
뭐라 설명하기 힘드네.
약간 마파두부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응. 급식 마파두부 약간 섞은 맛인데.
뭔 마파두부?
급식 맛, 급식.
급식?
어허.
급식 마파두부.
두반장?
아, 배터리가 없네. 국물에 기름이 둥둥 떠다니는데 과연 맛은 어떨지. 자, 한국자 먹어봐라. 덜어물 거가. 오케이. 한국자씩 먹어보자고. 오, 오, 좋은데, 좋은데. 오케이, thank you. 자, 빨리 평가해도 빨리. 현기증 나기 때문에.
기다려봐라.
<laughs> 치킨. Thank you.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 노란 건 뭐고?
네.
맛은 어때?
이거랑 송로가 베스트였어.
송로? 아, 난 이거랑 슴슴한 볶음밥.
아, 볶음밥 좋지.
아? 대만 돼지? <laughs> 신기하네. <laughs> 점점 이제 야시장이다. 신기한 거 판다.
오리대가리 같은데? 오리대가리.
가자. <laughs> 뭔가 대박이 걸렸나 보네. <laughs> 사진 찍어준다. 뭘 뽑으려고 하는 기고.
아!
어?
안 눌러지네.
어?
안 눌러지네. 아, 누르면 떨어질 줄 알고.
아, 예?
어.
얼마짜리였는데?
10원.
하하! 400원이네, 한 판에?
어.
아, 싸긴 싸다.
싼데?
하겐다즈도 있네.
아, 키링이네, 키링.
키링 같다, 키링. 예. 저기 저 광안대교 옆에
어. LCT.
LCT 느낌처럼 딱 아파트가 이렇게 쫙 올라와 있네.
어.